상위 1%의 성공 비결이 있나요? 성공의 처음이자 끝은 습관이다. 습관이 바뀌면 인생도 정말 바뀔까요? 좋은 습관도 나쁜 습관도 내가 길들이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습관을 디자인하는 자가 풍요로운 제2의 인생을 만나게 될 것이다. 현재보다 여유로운 제2의 인생을 설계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상위 1%가 가지고 있는 좋은 습관 놓치지 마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셀프이미지. 잘 풀리는 1%의 사람은 삐뚤어진 마음의 거울을 그대로 두지 않는다. 안 풀리는 99%의 사람은 잘못된 셀프 이미지를 지니고 있다. 나는 콤플렉스 덩어리예요. 하루하루가 괴로워요. 낯가리는 성격 탓에 사람들과 어울리기 힘들어요. 이런 사람들에게 아무리 자신감을 가지세요 라고 얘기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나는 이런 점이 콤플렉스다 라는 부정적인 생각이 박혀있어 무슨 말을 해도 귀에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 콤플렉스는 출신 학교가 어디고 연봉이 얼마며 키가 몇 센치라는 구체적인 사실이 아니라 그래서 나는 안 돼 라고 믿는 상태입니다. 콤플렉스는 사실이 아니라 자기 멋대로 믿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콤플렉스라는 틀에 갇혀 나만의 잘못된 이미지를 만들고 있지는 않을까요? 셀프 이미지는 자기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스스로 파악하는 자화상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자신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거울에 자신을 비춰보는데 이 거울은 사소한 일로도 쉽게 삐뚤어지므로 스스로 깨닫고 고치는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형편없어 라는 생각이 떠오르려고 하면 나는 반드시 성공할 사람이야 라고 강하게 생각해보는 겁니다. 실제로 큰 목소리로 가슴을 활짝 펴고 성공을 확신하는 강렬한 눈빛으로 나는 반드시 성공한다. 왜냐하면 성공할 만한 노력을 해왔고 운도 너무 좋기 때문이다. 허무맹랑하고 터무니없더라도 긍정의 메시지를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이것을 반복하는 동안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삐뚤어진 거울이 말끔히 고쳐질 것입니다. 두 번째, 시간관리법. 잘 풀리는 1%의 사람은 시간은 살 수 있으며 비싸지 않다고 생각한다. 안 풀리는 99%의 사람은 시간을 산다는 발상이 없다. 시간은 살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자신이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면 각 분야의 전문가에 맡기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부탁하면 그만큼 비용이 들지 않나요? 당연합니다. 상응하는 대가를 내고 상대의 시간을 사는 겁니다. 어느 직장인은 출퇴근 시 고속도로를 이용합니다. 매일 왕복하는 고속도로 통행료는 적지 않은 부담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물론 일반 도로로 가면 비용은 안 들겠죠. 단 도로 정체로 소요되는 시간과 돌아가는 거리를 생각하면 시간을 돈 주고 사는 거나 마찬가지죠. 따지고 보면 훨씬 저렴하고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깨달으면 시간을 사는 것이 가장 효율적으로 돈을 쓰는 길이라고 생각이 바뀔 것입니다. 나 혼자 모든 일을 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고 그 외에는 크몬과 같은 재능 공유 플랫폼을 통해서 해결하는 것이 시간, 노력 등등 훨씬 효율적입니다. 돈은 일하면서 벌 수 있지만 지나간 시간은 다시는 손에 넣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일처리. 잘 풀리는 1%의 사람은 열심히 하겠다는 말을 쓰지 않는다. 안 풀리는 99%의 사람은 열심히 하겠다는 말을 자주 입에 올린다. 주변을 둘러보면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입버릇처럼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어떤 행동도 뒤따르지 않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열심히 한다는 말일까요? 구체적인 메시지나 목표가 없습니다. 행동을 바꾸기 위한 말은 구체적이지 않으면 행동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진심으로 열심히 하리라 생각된다면 무엇을 어떻게 열심히 할지 구체적인 메시지가 담겨야 합니다. 다음 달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할 거야. 한 달 4kg 목표를 잡고 일주일에 1kg 감량. 그러면 하루에 150g 감량하면 되겠네. 다음 분기 목표는 전분기 대비 약 25%의 고객 증대와 순수익 5%의 증가의 목표로 열심히 할 거야. 구체적으로 생각하면 PDCA가 자연스럽게 됩니다. 플랜, 계획을 do, 실천하고 체크, 계획을 지속적으로 체크하며 액트, 개선해 나간다면 분명 미래는 달라질 것입니다. 네 번째, 인간관계. 잘 풀리는 1%의 사람은 불편한 사람에게 흥미를 보인다. 안 풀리는 99%의 사람은 불편한 사람과는 오로지 거리를 둔다. 불편한 사람, 싫은 사람에게 오히려 감사의 표현을 해야 합니다. 좋아질 것 같지 않거나 대하기가 조금 까다로운 사람을 만나면 가급적 어울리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일반적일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생리적인 파장이 있어서 맞지 않으면 본능적으로 피하려 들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해서는 자신을 바꿀 수 없습니다. 대하기 불편한 사람을 피하고 싫어하는 사람과 관계를 단절하는 방식은 마음의 부담을 주지 않는 대신 자신을 갈고 닦거나 발전시키는 힘을 끌어낼 수 없습니다. 무조건 피하려 하지 말고 왜 상대방이 불편한지 생각해 보세요. 의외로 자신과 성격이 비슷하거나 같은 목표를 지향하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상대가 이쪽을 능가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좋던 싫던 나의 미숙함과 미흡함이 드러나게 되고 직감적으로 반발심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불편한 사람을 피하는 것도 자신의 선택이지만 자신의 불편함과 핸디캡에 맞서 극복하는 지혜를 가져보면 어떨까요? 달라지고 성숙한 내 모습을 보면서 싫어하던 사람에게 감사의 마음이 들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섯 번째, 자기계발. 잘 풀리는 1%의 사람은 책에서 얻은 배움을 자신의 인생에 적용한다.
안 풀리는 99%의 사람은 책에서 배움을 얻는 것으로 만족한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책, 베스트셀러 책을 보며 저자의 깊은 지식과 사고방식에 감명을 받곤 합니다. 책의 내용이 맞는 말인데 이 거리감은 뭐지? 저자의 성공 스토리, 지금 나의 현실에선 어떻게 적용할까? 지식을 배우고 배운 것을 자신에 맞게 목표로 하는 삶의 방식과 자신의 실력에 맞게 독창적으로 재탄생하는 작업이 쉽지는 않습니다. 단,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지식과 기술을 얻는다 해도 내 것이 될 수 없습니다. 어떠한 훌륭한 책일지라도 자신의 인생 계획과 성격, 행동 패턴에 맞지 않으면 최대의 효과를 볼 수 없습니다. 서점에 수많은 자기계발서, 성공 스토리의 책이 출간되지만 정작 실천에 옮기는 사람은 1%도 되지 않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아주 작은 사소한 실천부터 습관으로 만들어 성공할 나의 미래를 위한 첫 계단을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 여섯 번째, 행복해지는 방법. 잘 풀리는 1%의 사람은 행복을 인식하는 능력이 강하다. 안 풀리는 99%의 사람은 행복을 인식하는 능력이 퇴화되어 있다. 사람은 대부분 현재 일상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좀 더 능력을 발휘하고 싶다거나 좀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싶다는 생각이 늘 마음속에 자리합니다. 어린 시절에는 자신에게 이렇다 할 불만은 없었는데 어른이 된 지금은 자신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형편없는 인간이라는 생각까지 들게 마련이죠. 만약 그렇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형편없기 때문이 아니라 행복을 감지하는 힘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행복을 감지하는 능력은 더욱 퇴화되어 인생을 긍정적으로 파악하는 힘도 약해질지 모릅니다. 그런 의미에서 행복을 감지하는 힘이 약해졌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행운일까요? 등산할 때 산 정상을 바라보면 까마득하지만 묵묵히 꾸준히 열심히 걷고 쉬면서 돌아보면 어느새 정상에 가까워졌습니다. 때로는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100점 만점이 아니더라도 비록 50점일지라도 나는 행복한 사람이야. 더 멋지게 비상할 거야. 지금의 50점에도 부족한 나에게는 과한 점수일지 몰라. 노력하고 반복하고 습관화하면 나 역시도 성공한 사람의 1% 습관이 붙을 거야. 그때는 성취감도 올라가고 더 큰 행복감이 몰려올 거야. 라고 할 수 있다는 희망과 기운을 갖고 나 자신을 북돋아 주세요. 할 수 있다 생각하면 해낼 것이고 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 실패할 것입니다. 하는 일마다 잘 되는 1%의 사람들, 그들과 나의 차이는 무엇 때문일까요? 열심히 노력은 하는데 진정한 성취감은 얻을 수 없다. 만약 여러분이 위의 말에 공감하신다면 여전히 성공이나 행복이라는 단어와는 동떨어진 99%의 세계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다고 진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 이 책에 제시된 45가지 습관의 의미와 가치를 깨닫고 그것들을 일일이 몸과 마음에 디자인한다는 심정으로 읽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책을 통해 습관에 대한 지혜와 노하우를 터득하여 하루하루 실행에 옮길 때는 그 과정을 필히 즐기셔야 합니다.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
모든 것이 원하는 대로 잘 풀린다 믿고 원하는 결과가 나오는 것을 기대하면서 새로운 도전을 즐기세요. 여러분의 모든 행동이 행복한 상위 1%의 성공자의 모습을 닮아갈 것이라 확신합니다. 사소한 작은 습관 하나가 먼 훗날 성공한 나의 모습의 첫 시발점이 될 것입니다. 책 습관디자인 45를 참고했습니다. 여러분의 멋진 성공 습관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트렌드 읽어주는 트렌드북이었습니다.